대한민국 양궁 대표팀이 어젯밤 리우올림픽 예선전에서 모두 개인전 본선 티켓 그리고 단체전 8강 직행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남자 대표팀의 김우진 선수는 리우올림픽 첫 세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채연 기자입니다.
리우올림픽 양궁 남자 개인전 예선에서 우리나라 김우진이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본선에 올랐습니다. 72발 합계 700점으로 2위 선수보다 무려 10점이나 앞섰습니다. 김우진은 톱시드를 배정받아 개인전 1라운드에서 최하위인 64위와 겨루게 됩니다. 구본찬은 681점으로 6위, 이승윤이 676점으로 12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우리 남자 대표팀은 단체 예선에서도 1위에 올라 8강으로 직행합니다. 여자 양궁도 개인전 예선에서 1, 2, 3위를 싹쓸이했습니다. 대표팀 3명 중 막내인 최미선이 72발 합계 669점, 맏언니 장혜진은 666점, 이관왕을 노리는 기보배가 663점으로 나란히 선두그룹을 차지해 우리 선수들 간 개인전 초반 맞대결을 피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 남자 대표팀처럼 단체전도 8강에 직행합니다. 외신들은 한국이 양궁에 걸린 금메달 4개를 모두 따는 등 이번 대회 총 8개에서 10개의 금메달을 딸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AP통신과 ESPN은 한국이 양궁을 석권하고 사격, 유도, 배드민턴 등에서 8개의 금메달을 딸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TV조선 이채연입니다.